네, 안녕하세요. 골프를 쉽게 알려주는 이시훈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린 주변 어프로치 탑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그린 주변에서 탑볼을 쳐서 정말 그린 뒤로 훌쩍 넘어가고 이러다 보면 본인도 당황하지만 같이 치는 동반자도 당황을 하게 되죠. 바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제가 했던 동작 중에 아마 눈치를 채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몸의 중심이 굉장히 다운스윙을 하면서 뒤로 뒤로 이동을 했죠. 물론 제가 이해하기 쉽게 보시라고 좀 과도하게 이 동작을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미세하게 이 동작이 나오기만 해도 탑볼로 연결이 됩니다. 공식처럼 내려줘오는 어프로치 자세들이 있죠. 왼발을 열고 중심은 왼쪽. 그래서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고 다운스윙을 할 때도 확실하게 왼발 쪽에 있어줘야 몸이 뒤로 가면 바로 들려맞기 때문에 체중을 확실하게 왼쪽 발에 놔줘야 채가 자동적으로 떨어지면서 들려맞는 탑볼을 안 나오게 할 수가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시면 공을 칠 때 중앙에서 확실하게 왼쪽으로, 아, 내 몸이 확실히 왼쪽에 이렇게 중심이 가 있구나 확실하게 느껴준 상태에서 샷을 해주셔야 탑볼이 맞지 않고 정확한 정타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상황이 무릎만, 다리만 이렇게 왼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다리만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 머리와 내 중심축 전체가 다 같이 왼쪽으로 확실하게 이동을 시킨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준 동작에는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어프로치를 할 때 손목을 사용하면 안 된다, 손이 꺾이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데 어프로치를 할 때는 이 손목의 꺾임이 무조건 꼭 있어줘야 채를 바닥으로 탕 던져주면서 탑볼을 치지 않고 공 쪽으로 클럽 헤드를 던져줄 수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 게 실제로 러닝 어프로치나 특정 상황에서의 샷을 할 때는 물론 손목을 고정해 놓고 샷을 하긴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어프로치에서는 클럽을 공 쪽으로 던져줘야 되기 때문에 손목이 너무 뻣뻣하게 이렇게 코킹이 되지 않고 뻣뻣하게 다닌다면 탑볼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손목을 꺾었다 풀어주는 어느 정도의 코킹과 공을 쳐주는 동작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동작을 하더라도 너무 몸을 딱 고정시킨 상태에서 손으로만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어느 정도의 몸의 움직임, 어느 정도의 골반 회전, 이런 몸의 회전이 어느 정도는 포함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몸이 어느 정도 같이 움직이는 상태에서 꺾었다가 클럽을 던져주는 동작을 하면서 손목을 꺾어주는 거는 괜찮습니다. 자, 어드레스를 하시고 확실하게 왼쪽으로 체중 이동 시켜주고, 자, 손목이 너무 뻣뻣해지지 않게 손목에 힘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퉁. 그린 주변에서 탑볼 때문에 고생을 하시거나 그린 주변만 가면 불안해서 나도 모르게 들어 올려서 탑볼을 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이 연습 방법대로 연습을 해보고 필드에 나가서 적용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좋은 어프로치 샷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